오늘은 우리 쿠키가 굉장히 좋아하는 간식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마도로스펫 제품이고요. 이 제품 먹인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짠! 열어볼게요. 로고가 엄청 귀엽죠? 오, 샘플 이렇게 많이. <laughs> 쿠키야, 오늘 새로 나온 간식 먹어볼까? 와, 맛있는 냄새가 나 벌써. 이렇게 많이 도착을 했습니다. 쿠키야, <laughs> 알았어, 이쪽으로. 제가 주문한 건 오징어 트릿이랑 치킨트릿, 북어트릿 이렇게 제가 3개를 주문을 했었는데 또 저희 쿠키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하셔서 조금 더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마도로스펫에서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이게 북어트릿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치킨트릿. 이게 쿠키가 엄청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사실 쿠키가 조금 아파요. 신부전증인데요. 그래서 제가 간식을 고를 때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마도로스펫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먹어도 깨끗함이 느껴져요. 그냥 원재료 그대로 첨가물이나 방부제 같은 거 없이 동결건조를 한 제품들이라서 신뢰하고 먹이고 있습니다. 요 제품 두 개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라고 합니다. 쿠키, 쿠키야, 깎아 먹을까? 사슴트릿 먼저 줘볼게요. 사실 쿠키가 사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건 좋아해줬으면 좋겠네요. 돌아봤어. 아니요. 그렇게 오면은 카메라를 가리시는데요. 요렇게 실로 막혀 있어요. 알았어. 줄게. 빨리 줄게. 맛있는 냄새 나? 요렇게 생겼습니다. 침을, 어이구, 침. <laughs> 요렇게 생겼거든요. 먹어볼까? 아까.
<laughs> 쿠키가 사슴을 안 좋아해서, 아니 침을 여기 흘려놓고 그냥 갔어. 너무 아쉽지만 실패를 했고요. 사슴 말고 저는 오징어는 잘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좋은 거를 꼭 몰라, 바보같이. 오, 헉, 오징어 트릿은 약간 이 안에 뭐가 이렇게 콕콕 박혀있네요. 이게 안에 든 게 오징어인가? 요렇게 생겼어요. 검지손톱과 엄지손톱 중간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완전 맛있는 냄새 나는데? 내가 먹어보고 싶다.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너? 그지? 쿠키 먹어볼래? 침? 안 돼! 왜? 어떡하지? 아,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왜 안 먹는 거야 도대체? 안 되겠다. 북어트릿을 줘야겠습니다. 북어트릿 성분표예요. 크기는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쿠키 북어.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놔게. 아이, 맛있어? 하나 더 줄까? 응. 맛있어. 요거는 치킨 트릿입니다. 이렇게 성분표가 있고요. 치킨트릿. 제가 이걸 실을 다 안 떼는 이유는 이렇게 하고 이 뚜껑을 덮어놓으면 조금 더 신선도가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완전히 뜯어서 버리진 않아요. 그리고 치킨 트릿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죠? 큐브 모양으로. 응? 쿠키 좋아하는 거지? 먹어. 응, 일어났어. 꼭 그렇게 떨어뜨려. 자. 응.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새 걸로 줘? <laughs> 진짜. 너 진짜. 자, 하나 더. 어이, 잘 먹어. 더 줘? 아니, 맛있어? 응. 자. 아이고, 잘 먹네. 조금 남았다.
아이, 맛있어. 좀 더 줘? 낼름낼름. 보통 하루에 3조각에서 4조각 주거든요. 되게 조금 먹죠. 저는 요거를 약간 결 보고 요렇게 반띵 해서 요렇게 얇게 주면은 더 잘 먹더라고요. 자. 응. <laughs> 알았어, 줄게, 줄게. 아이, 잘 먹네. 꼭 먹던 것만 먹었어. 맛있었어? 응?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맛있어요. 북어 맛. <laughs> 술안주로도 드셔도 될 것 같아요.